중학수학유형레시피 중학교 일 학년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오십팔 번째 유형입니다. 자, 기차가 터널을 통과한다, 다리를 통과한다, 이 두 가지 문제 엄청 많이 나오는 유형이거든요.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난이도도 꽤 높은 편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있다. 이 기차는 길이가 삼백 미터인 다리, 이렇게 쓸게요. 길이가 삼백 미터인 다리를 통과하는데 십 초가 걸린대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씁니다. 아, 다리 통과하는데 삼백 미터이고 시간은 십 초가 걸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씁니다. 친구들이. 그리고 길이가 칠백팔십 미터인 터널을 통과하는 데는 길이가 칠백팔십 미터인 터널을 통과하는 데는 이십오 초가 걸린다. 이십오 초 걸린다. 이렇게 쓰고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디가 안 되냐? 이 거리가 안 됩니다. 왜 이렇게 쓰면 안 되냐 하면 보세요. 우리 선생님이 열심히 손글씨로 그려봤는데 옆에 있는 그림이 이해가 잘 될지 모르겠어요. 예제가. 자, 다리를 통과한다고 했을 때는요, 여러분. 기차가 여기서 출발을 하겠죠? 터-, 지금 다리에 진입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몇이라고요? 삼백 미터라고요. 기차가 삼백 미터 가면 어디에 있게 되냐 하면요. 여기에 있어요. 이거 다리를 통과한 거예요, 여러분. 다리 통과 안 했어요. 아직 다리를 통과했다는 얘기는 여기가 아니라 기차가 이만큼 나와 있어야 되는 거죠. 꼬리까지. 그러면 실제로 기차가 간 거리는, 아이고, 기차가 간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예요. 이만큼이 지금 실제로 기차가 간 거리예요. 여기다 써야 되는 다리를 통과할 때. 자, 그러면 다리를 통과하는 거리는 삼백에 추가로 자기 몸통만큼 나와야 되죠. 기차의 길이가 추가되어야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기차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를 X 미터짜리 기타, 기차다라고 하면 X만큼 더 튀어나와 줘야지. 한마디로 총 거리 삼백만큼 가고 자기 몸통만큼 더 튀어나와 줘야지 다리를 완전히 통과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통과한 거리는 단순히 삼백이 아니라 기차, 열차 길이만큼을 더해줘야 되는 거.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터널도요. 여기에서 칠백팔십 미터 가면 여기 아직 터널 안에 있어요. 터널을 완전히 통과했다는 얘기는 칠백팔십에 추가로 X만큼을 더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총 칠백팔십 플러스 X만큼을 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터널을 통과하는 거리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속력은요? 속력이 지금 여기서 전혀 주어져 있지 않죠? 이 문제는요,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돼요. 선생님이 힌트에도 줬지만 터널을 통과한다, 다리를 통과한다 이 문제는 무조건 어쨌든 같은 일정한 속력, 같은 기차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통과할 때 속력이나 터널을 통과할 때 속력은 똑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리를 통과하는 속력이나 터널을 통과하는 속력이나 어차피 똑같은 기차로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똑같아야 된다라고 식을 세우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런데 속력이 아무것도 안 나와 있잖아요. 우리의 친구 거속시맨을 불러봅시다. 자, 오랜만에 속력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네요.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입니다. 그러면 시간분의 거리 십분의 삼백 플러스 x. 얘는요, 시간분의 거리 이십오분의 칠백팔십 플러스 x. 이렇게 되겠죠? 써봅시다. 다리에서의 기차의 속력 이렇게 되고요. 터널에서의 기차의 속력 이렇게 돼요. 어차피 똑같은 기차라서 속력이 같다 라고 식을 세우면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활용 문제에서는 식 세우면 칠십 퍼센트는 한 거예요. 계산만 잘하면 돼요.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이십오하고 십을 약분하면 되는데요. 이십오랑 십을 해결하려면 오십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다 오십 곱하면 약분하면 오 남죠. 그러면 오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다 오십 곱하면 약분하면 이 남죠? 그럼 이에 이렇게 분자를 써줬어요. 자, 분배 잘해야겠죠? 천오백 플러스 오엑스는 분배하면 칠백팔십 곱하기 이, 팔, 이, 십육, 칠, 이, 십사, 천오백육십이네요. 플러스 이엑스 이렇게 적어주었어요. 자, 이제 X항은 이쪽으로 가시고 상수항은 이쪽으로 이사 가주시면 오엑스만 살았는데 마이너스 이엑스가 왔고 천오백육십이 살았는데 마이너스 천오백이 왔어요. 오 빼기 이, 삼 엑스는 빼면 육십. 그럼 x는 몇이에요? 이십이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네요. 자, x가 뭐예요? 우리가 기차의 길이를 x라고 뒀죠? 그러니까 답을 쓸 때는 기차의 길이 몇이다? 이십 미터짜리 기차였다. 이렇게 답해주면 되겠습니다.